플랫폼 전략 자문이자 최근에 저기 evangelist lead로 일하고 있는 김재우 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보시면 그 올해의 주제는 8개입니다. 8개인데 이 논의 자체도 굳이 꼭 10개일 필요가 있냐. 불필요하게 숫자를 채우기 위한 트렌드 주제는 실용성이 없는 주제는 과감하게 제외를 시키는 것으로 했고요. 그리고 가능하면 그 키워드들이 설사 세계적인 수준에서 널리 통용되는 것이 아니라 하더라도 영문 표기와 한글 표기를 다르게 한다 하더라도 가능하면 현재 우리 산업에서 쓰고 있는 용어를 쓰자는 것도 있고, 그렇다고 해서 또 새로운 형태의 그 가치를 주장하는 말을 안 쓰자는 것들은 아니라서 여러 가지 의논을 거쳐서 첫 번째는 클라우드 컴퓨팅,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빅데이터, 세 번째는 소셜 서비스 플랫폼, 네 번째는 스마트 디바이스, 다섯 번째는 내츄럴 유저 인터페이스, 여섯 번째는 디지털 콘텐츠, 일곱 번째는 HTML5, 그리고 마지막 여덟 번째는 여전히 널리 통용되고 있는 스마트 워크로 잡았습니다. 전체 트렌드의 흐름을 한번 보시면 저희들이 2010년에 냈던 것과 2011년에 냈던 것과 2012년에 냈던 것들이 되게 흐름을 가지고 있어요. 전반적으로. 이런 흐름들이 사실은 그냥 잡아낸 것이 아니라 특히 그 한국마이크로소프트 또 DP에 있는 그 전문가들이 매해마다 엄청난 스터디를 통해서 하면서 전반적인 흐름에서 꼭지를 집어내는 것들인데요. 이런 것들이 연관성이 있는 걸 보시면 올해 보시면 작년에는 오히려 두 개의 클라우드 토픽으로 분할했던 것들이 하나로 뭉쳐져서 기술적으로 클라우드 컴퓨팅이 굉장히 의미가 또렷해져서 buzzword나 또는 거품것들이 빠져서 하나로 또렷해졌다는 걸 오히려 의미해서 그 토픽을 더 축소했고요. 그 다음에 유관한 걸로 빅데이터나 소셜 서비스 플랫폼 같은 게 들어갔고, 키워드로 보자면 빅데이터, 스마트 디바이스, HTML5, 그 다음에 디지털 컨텐츠 이런 것들이 지금 새롭게 추가된 키워드들입니다. 여기서 특히 전체적으로 보시면 예전에 뭐 social business platform 같은 경우는 계속 있다가 올해는 특히 플랫폼 특성을 많이 강조했고요. 이후에 이런 과정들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여러분들하고 같이 얘기하면서 실제 이것들이 하나하나 가지는 의미들을 아주 짤막하고 간단하게 살펴볼 예정입니다.